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경주마 NFT를 가입하고 KYC, OTP 인증까지 전부 다 완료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안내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영상 댓글에 메타패스트 경주마 NFT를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려면 가입을 해야 될 텐데, 자, 사이트를 클릭하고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register 등록이라는 뜻인데요. Full name에다가 여러분들의 성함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동. 이메일은 여러분들 메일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메일을 쓰시고 send 버튼을 눌러주시면 퍼즐 맞추기가 있습니다. 퍼즐 맞추기를 여러분들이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면 코드를 여러분들 메일로 들어가셔가지고 이메일 코드 영문 대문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영문 대문자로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말이 뛸 아이디, 플랫폼 내에서 활동할 아이디를 쓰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실 때 여러분들 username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로그인 할 수 있고, 이 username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cash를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말 이름을 쓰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플랫폼 내에서 게임 내에서 활동할 아이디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를 써주시면 될 겁니다. 패스워드를 여러분들이 써주시고요. 한 번 더 패스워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핀 번호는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리 숫자를 기억하시겠고요. 네 자리 숫자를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Referral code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라는 여러분들 국적이 한국이면 KO, 코리아 이렇게 쓰셔가지고 등록하시면 가입은 간단합니다. 네, 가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 user ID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메타패스트에서 경주마 한 마리를 무상 제공하고 있습니다. 말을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OTP를 등록하기 전에 KYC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KYC를 등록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계좌라는 버튼이 있고요. 계좌라는 버튼에 여러분들 Security Center, 보안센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화면에 보시면 체크 모양이 되어 있는 것은 이미 인증이 되었고요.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는 얘들 아직 인증이 안 된 겁니다. 전화번호 인증을 먼저 하고 KYC 인증을 해야 합니다. SMS 얘를 먼저 인증해 볼게요. 밑에 하단 내려보시면 여기 여러분들 phone number를 써라. Phone number를 쓰고 문자 확인을, 문자 인증을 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010으로 시작하는 핸드폰 번호를 눌러주시고요. Send라는 버튼을 나중에 눌러줄 겁니다. 잠깐 위에 보시면 국적이 있습니다. 국적은 여러분들 코리아 KOREA 치시면 여러분들 국적을 먼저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체크하고 나서 여러분들 Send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퍼즐 맞추기 여러분들 해주시고요. 퍼즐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여러분들 폰으로 여러분들 전송 코드가 나올 겁니다. 그 숫자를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됩니다. 숫자를 쓰시고 나서 여러분들 Submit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에는 KYC 인증입니다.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영상을 천천히 계속 계속 보시길 바랍니다. KYC 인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 SMS 전화번호 휴대폰 문자 인증이 되고 나면 다음은 KYC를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문자를 보내고 인증까지 다 완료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KYC 인증할 건데 KYC 인증은 여러분들 여기 우선 국적을 한국으로 선택하시고요. 주민등록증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National ID는 주민등록번호고요. 클릭하고 나서 여러분들 Next Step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에 여러분들 주민등록증 앞면을 사진 찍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주민등록증 뒷면을 찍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얼굴과 주민등록증 앞면을 들고 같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에 보시면 National ID Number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주민등록번호를 쓰시면 됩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쓰시고 나서 Next Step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영문으로 성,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구글 번역기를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성과 이름을 쓰실 수 있을 거고요. State province 여기에는 여러분들 코리아로 쓰시면 됩니다. 코리아로 쓰시고 여기에 여러분들 주소를 써야 되는데 이 주소를 쓰는 것 또한 영상 아래에 댓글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영문을 변환하셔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도시는 여러분들 부산, 창원, 대구 이렇게 영문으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Post code는 우편번호인데 우편번호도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것은 영상 댓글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KYC 인증을 하시면 될 겁니다. 다 하시고 나면 여러분들 Submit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체크 모양이 되었을 거고요. KYC 인증은 여러분들이 다 되고 나면 pending이라고 이렇게 뜹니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OTP 설정은 KYC 인증이 끝나고 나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OTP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OTP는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구글 OTP를 먼저 다운받으세요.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구글 OTP라고 치시면 구글 OTP 얘를 다운받길 바랍니다. 다운받고 나서 그리고 나면 코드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코드 추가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미 OTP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하고 계시겠지만 코드를 추가해서 QR 코드 스캔이라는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QR로 찍으면 될 겁니다. 팁을 드리자면 QR을 다른 폰으로 여러분들이 복사, 캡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폰으로 이제 QR을 갖다 대면 여러분들 OTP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하고 나서 OTP가 등록되고 나면 OTP 번호 6자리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경주마 NFT 세팅 완료!